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정부가 주택공급 부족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8만 호 규모의 신규 택지를 조성합니다. 경기 남부 반도체 클러스터에 인접해 있고 KTX와 GTX-C가 예정돼 있는 오산 세교 3지구엔 3만 1,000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이 지난 16일 세교3 신규 공공주택지구 선정 관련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앞서 국토교통부는 지난 15일 주택공급 활성 방안의 후속 조치로 중장기 주택공급 기반 확충을 위해 오산 세교 3지구를 신규 공공주택지구 대상지에 포함시켰습니다. 이 시장은 브리핑에서 세교3 공공주택지구가 신규 택지 대상지에서 지정 취소된 이후 다시 지정될 수 있겠냐는 우려와 비판이 있었지만 세교3 공공주택지구 대상지 선정은 현실화됐다며 세교 3지구의 부활을 공식화했습니다. 이 시장은 서동 일원의 면적 131만 평 규모로 3만 2천 가구가 들어섬에 따라 약 7만 명의 인구 유입을 전망했습니다. 또한 오산 세교 3지구 반도체 클러스터 입지 특성상 연구 개발 업무 등 반도체 산업 지원 기능을 강화하고 복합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어 자족형 도시 조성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체 TF팀을 구성하여 충분한 자족 시설, 광역교통계획, 녹지공간 및 여가, 체육, 문화기반시설이 충분히 확보되도록 하겠습니다. 세교2 공공주택지구와 광역교통계획이 연계 보완 가능하도록 국토교통부, LH와 지구지정 및 계획 수립과 과정부터 적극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이 시장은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오산 도시공사 출범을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장가영입니다.